안녕하세요. 서율주택TV 당신의 집을 찾습니다의 서율아빠 양승우 플래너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경기도 광주시 신현동에 위치한 신축 빌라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네, 일단 한 개 동이 완공이 되어 있고요. 주차는 필로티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세대당 한 대씩 될 수 있게 되어 있고요. CCTV, 엘리베이터 설치되어 있습니다. 네, 여기 이제 단지가 쭉 조성이 되면서 점점 위로 올라가는 상황입니다. 신발장은 4칸, 5칸 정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여기 오늘 보실 샘플하우스 기준층이고요. 전용 면적은 21.1평, 실사용 면적은 33.4평 정도 대지 지분으로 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방 3개, 욕실 2개, 거실, 주방, 다용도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거실부터 보겠습니다. 네, 시스템 에어컨 그리고 그 공기청정기죠. 전열교환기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전체적으로 바닥은 강마루, 벽체 천장은 도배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난방은 도시가스 그리고 상하수도, 오폐수직관 다 연결되어 있고요. 네, 한 동이 지금 신축이 되어 있고 테라스 2세대, 복층 2세대 있고요. 그리고 기준층이 4세대가 들어가 있습니다. 네, 주방이고요. 냉장고 2대 자리 되어 있고요. 그리고 옆쪽으로 다 수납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공간이 꽤 넓게 나온 편입니다. 실사용 면적 33평이면 꽤 큰 편이죠. 주방은 11자 형태로 배치가 되어 있고요. 아일랜드 조리대 쪽에 전기 쿡탑이 하나 추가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식기세척기 되어 있고요. 설치된 부분들은 다 기본 옵션입니다. 네, 3구 인덕션 그리고 후드는 안쪽에 상부장 안쪽으로 들어가 있네요. 네, 이 집은 솔직히 뭐 기준층 넓고 깔끔한 구조 다 좋습니다만 사실 테라스가 굉장합니다. 전원주택 마당 정도 되는 진짜 웬만한 마당 큰 집 수준의 테라스가 있는 세대가 하나 있고요. 그리고 조금 그거보다 작은 테라스 있는 이렇게 두 세대가 있는데 이따가 잠시 보여드리겠지만 네, 테라스 굉장합니다. 네, 주방 옆쪽으로 다용도실입니다. 네, 끝에가 살짝 꺾여 있네요. 구조는 일반적인 이제 3베이 구조 정도 보시면 됩니다. 안방이고요. 네, 시스템 에어컨 되어 있고 방이 널찍하게 잘 나와 있습니다. 중문 앞에 양쪽으로 방 두 개가 있고 그리고 욕실 지나서 거실, 주방, 그리고 안방이 있는 형태고요.
네, 이쪽에 이제 뭐 장롱을 배치하시거나 붙박이장을 시공하시면 수납도 충분히 챙겨질 수 있는 공간이 나올 것 같고요. 안방 욕실입니다. 안방 욕실에 욕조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네, 다시 이제 중문 쪽으로 나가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제일 먼저 공용 욕실이고요. 공용 욕실에는 네, 샤워 파티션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요 방이 이제 작은 방이고요. 방 두 개가 그렇게 크게 차이 나진 않습니다. 크기가. 네, 그리고 맞은편에 중간 방. 이렇게 이제 방 3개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방마다 다 시스템 에어컨은 들어가 있네요. 네, 이제 이 건물의 1층에 자리하고 있는, 그러니까 필로티 위니까 앞쪽에서는 2층 높이죠. 네, 테라스를 좀 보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다시피 굉장히 넓습니다. 어차피 이 공간은 이 세대 말고는 들어갈 길이 없기 때문에 이제 단독으로 사용하시는 형태가 될 거고요. 데크까지 해서 잔디랑, 이건 뭐 진짜 한 대지 한 80평도 더, 한 8, 90평 이상의 단독주택에서나 볼 수 있는 그런 마당 크기의 테라스입니다. 뒤쪽으로도 데크 테라스가 있고요. 네, 이번 현장의 분양가는 기준층 3억 9천만 원, 그리고 테라스는 5억 3천만 원, 복층 타입은 4억 7천만 원입니다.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문의 주시고요. 오늘 준비한 시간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긴 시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